하나님께서 모세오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는 바입니다. 창세기는 어떤 하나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창조주 하나님, 모든 삶의 시작과 기원이시며 생명의 주권자이신 창조주 하나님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록하고 있죠. 그런 점에서 구원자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죄로부터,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모든 세상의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구원자 하나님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레위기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끊임없이 광야를 진행하고 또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들로 어떻게 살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레위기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민수기에는 어떤 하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어, 민수기의 대부분의 역사는 광야 대부분의 시간을 다루고 있죠. 광야 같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늘도 함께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를 책망도 하시지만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약속을 성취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 하심을 통해 주어진다는 것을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신명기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모든 하나님의 모습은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할 그런 하나님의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모습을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까지를 보았고 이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얼마나 세밀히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지, 또 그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어떠한 모습으로 간섭하여서 인도하고 계신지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라고 기록합니다.
민수기의 역사는 광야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 역사를 다룬 또 다른 본문이 있죠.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의 광야 여정 그리고 민수기의 광야 여정을 시간으로 계산을 한다면 어디가 더 길까요? 당연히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는 광야 여정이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민수기의 시작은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출애굽기까지 기록되어져 있었던 광야 역사는 몇 년 동안의 역사입니까? 약 이 년여 동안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짧은 시간을 다루고 있죠. 근데 광야 여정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몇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죠? 사십 년입니다. 그러면 출애굽기 이 년을 제외하고 나머지 삼십팔 년 동안 광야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민수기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다고 민수기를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어디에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일까요? 광야 여정 가운데 늘 함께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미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하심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광야 인생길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명시해 두고 있습니다. 그 인도하심 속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도 있지만 더불어 우리의 어떠한 모습도 반영되고 있냐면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쟁하여 다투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칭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군사라고 여겨진 그들이 도리어 그들끼리 서로의 명예와 높음을 위해서 분쟁하고 다투는 모습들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되 특별히 연약함과 우리 안에 그 죄성으로 일어나는 모든 부족한 면모들이 민수기 말씀이 말씀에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민수기 말씀은 광야의 여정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반영한 동시에 그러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 후반부에 보면 그들의 지금 삶의 지경을 어디라고 정의하고 있을까요? 시내 광야라고 말합니다. 광야. 여러분 성경에 광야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는데 미드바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광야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는데 이 미드바르하고 굉장히 닮은 단어가 있습니다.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광야는요, 어떤 곳이냐면 다바르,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해지는 장소가 광야입니다.
미드바르, 다바르라고 하는 이 말이 괜히 비슷한 것이 아니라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땅이지 않습니까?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는 땅입니다. 그런데 그 미드바르라고 하는 광야 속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보여주시고 나타내주시고 그래서 증명하신 것이 있다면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임하셨고 말씀으로 역사하셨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또 보여주실 것입니다. 광야에 있으나 그들이 광야 속에서 단지 그 어렵고 힘든 여정 가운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광야 어디에서 있다고 말합니까? 광야 회막에서. 일 절에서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들의 삶의 포지션은 광야 회막에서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포지션도 어떠한 삶의 지경이어야 하겠습니까? 광야 같은 오늘의 때를 우리가 지나가지만 그 광야 회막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삶의 현장이 곧 회막이 되게 하는, 예배 현장 되게 하는, 나아가서 오늘 나를 성전 삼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회막의 삶이 광야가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경험되어져야 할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광야 회막에서 하나님이 무엇 하십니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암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 지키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다라고 할 때 이 지키다라고 하는 이 말이 샤마르라고 히브리어로 기록됩니다. 지키다. 여러분, 지키다라고 하는 말이 샤마르인데 이 샤마르를 직역하면 어떻게 직역이 되냐면 말씀으로부터 시작하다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하고 지키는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길래 신약 성경에서 지키다라고 하는 말을 말씀으로 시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샤마르로 쓰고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모든 시작이 무엇이었습니까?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에 출애굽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에 홍해가 갈라졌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들의 삶 가운데 공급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에 그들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역사를 지금까지 이루어왔고, 오늘 그들이 광야에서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 순간에도 결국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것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무엇하는 겁니까? 지키시는 하나님의 방편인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샤마르, 지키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으로 시작하다라고 하는 의미와 같은 의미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있습니까? 미드바르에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무엇 하십니까? 다바르 하십니다. 다바르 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무엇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나요? 샤마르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미드바르, 다바르, 샤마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은혜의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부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쁨과 응답의 역사들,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늘 샘솟는 삶을 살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샤마르 하시는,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되 그렇게 말씀으로 시작하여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무엇을 명령하시는지를 이 절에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 절을 요약하면 시작은 너희는 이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이 절 제일 마지막에 보면 무엇 할지니? 계수할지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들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더불어 내가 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계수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계수할지니. 그러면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숫자를 계수한다, 수를 따져, 따진다 라고 하는 것은요, 그 기반이 어디에 있냐면 두려움에 기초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자꾸 들추어내고 그것들을 계산해 보는 거죠. 내가 얼마가 모자란가? 아, 그러면 내가 더 여유롭고 만족한 삶을 살려면 내가 계수한 이 숫자보다 이만큼 더 많아져야 하는데 이만큼까지를 더 내가 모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거나, 뭔가 힘을 과시하거나 공동체의 힘을 의지할 때도 사람의 머릿수를 계수하죠. 그래서 부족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그 두려움에서부터 출발하여서 뭔가 힘을 갖기 위하여서 계수하는 것을 사람들은 선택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계산하라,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두려움에서부터 출발하지 않습니다. 기대감으로부터 출발한다는 점이 확연한 차이점입니다. 어디에서 그것을 알 수 있냐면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희년을 배웠습니다.
안식년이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이 일곱 번째 되는 해, 그래서 오십 년째가 되는 해는 어떤 은혜가 있다고 말하나요? 모든 노예로 팔려갔던 자들이 다 자유케 되어지고 모든 잃어버렸던 토지들을 다시 회복하여서 그들의 소유가 되게 하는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한 자들의 계수함 속에는 그 계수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희년이 몇 해 남았다. 안식년이 몇 해 남았다. 이걸 계수하면서 끊임없이 그것을 바라보는 그들의 관점은 희망입니다. 자유케 됨에 대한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바람입니다. 그것이 숫자를 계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헤아림의 태도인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의 숫자, 출애굽하여 지금 광야 가운데 머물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계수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 계수함도 뭔가 부족하여서 우리가 사람을 더 끌어모으고 채우기 위한 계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계수하면서 야, 놀랍도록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그 하나님이 이 군다로, 군대로 부르신 하나님의 군사로 이와 같이 큰 진영을 이루게 하신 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 소망을 품게 하시기 위해서 지파별로 사람들의 숫자를 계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끝내는 창세기 오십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얼마나 됐을까요? 기껏해야 백 명 미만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전부죠. 적어도 야곱의 자손들만 생각하면 숫자가 백 명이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민수기 말씀을 보면 지금 정확한 장정들의 숫자를 헤아리는 계수가 나오죠. 얼마의 숫자가 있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자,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이 육십만 이상 되어지는 숫자가 장정의 숫자입니다. 그러면 야곱의 가족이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지나는 동안 여러분 이 육십만이 넘는 사람의 숫자를 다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인들이요, 끊임없이 아이를 낳아야 합니다. 다산의 축복이 있고 죽지 않아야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요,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들이 생존하여 살아갈 확률이 매우 희박했습니다. 그런데 고센 땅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그 땅에 머물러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갈 만한 하나님의 자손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산하게 하셨고 병들지 않게 하셨고 민족을 이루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성취되어서 뭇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장면이 바로 민수기 사십삼 절 이하 기록되어져 있는, 사십오 절 이하에 기록되어져 있는 민수기의 숫자입니다. 계수할 때 여러분이 계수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이렇게 성취되었구나. 각 지파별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진영을 짜서 군대가 되게 하셨으니 가나안 땅에 돌아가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바랄 수 있겠구나. 이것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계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오늘 무엇을 헤아리며 오늘을 사십니까? 그 헤아림 속에 나의 부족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받기 원하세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고백하는 믿음의 기도, 하나님 그것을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나아갈 장정의 숫자를 이렇게 계수하게 하셨지만 이런 사람은 전장에 나가면 안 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도 있습니다. 장정이라고 해도 전쟁에 나아가기 합당하지 않은 사람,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가 미리 보겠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볼 텐데요. 신명기 이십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신명기 이십 장 일 절 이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전쟁에 나가는 자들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보지 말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여러 번 반복하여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난 뒤에 이런 사람들은 싸움에 나아가지 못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행할까 하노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집을 다 지었는데 다 지어진 걸 제대로 못 보고 왔어요. 아직 내 집이 안 되었습니다. 근데 전쟁에서 내가 죽으면 아, 그 집을 내가 차지하지 못할 텐데 무엇이 있는 겁니까? 염려가 있는 겁니다. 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만들었는데 포도원에서 과실을 아직 따먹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람 돌아가라고 말씀하세요. 전사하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역시 무엇하는 겁니까? 염려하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전사하면 타인이 내가 약혼한 그 여인을 데려갈까 염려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전쟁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럼 요약하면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합당하지 않은 자로 여기고 계신 겁니까? 염려하는 자입니다. 앞서 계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고 기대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염려하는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근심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기까지 끊임없이 사단은 방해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심어둡니까? 염려입니다. 근심입니다. 걱정입니다. 계수하여 모자란 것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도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겠노라고 하는 소망을 선포한 사람은 열두 명 중에 두 명이었습니다. 나머지 열 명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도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 같다라고 그들의 약함과 그들의 숫자 적음을 보고 두려워하죠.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헤아리는 숫자가 재정의 숫자이든 사람의 숫자이든 아니면 우리의 삶의 주변에 뭐 헤아림, 헤아릴 수 있는 그 어떤 헤아림이든 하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의 삶을 정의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삶이 정의되어지는 인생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시작하였다면 그 말씀으로 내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나를 정의하는 이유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을 일목요연하게 요약하여서 말씀해 놓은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출애굽 민수기 말씀을 함축해서 요약한 말씀. 자, 느헤미야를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구약성경 칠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상반절까지 제가 그만할 때까지 읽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상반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 땅 곧 헤브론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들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거기까지. 그럼 출애굽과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이 느헤미야가 이 짧은 몇 구절을 가지고 잘 요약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차지하되입니다. 앞에서 말씀으로 시작하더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뭇 하늘의 별들과 같이 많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을 차지하고 정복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이 성취되어져서 결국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되게 하심을 하나님이 이루셨음을 느헤미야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으로부터 시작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결국 내 삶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경험되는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말씀이 이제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성취하셔 우리의 삶에 차지하시, 차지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우리 출발합니다.
민수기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일상과 삶의 연약한 중에라도 여전히 행하시고 응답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발견해 갈 때 여러분의 삶에도 이 하나님을 갈망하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돌보시는 사역을 소망하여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약속 있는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까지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알게 하시니 감사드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이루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 되게 하셨음을 보았사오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성취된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사 동행하사 지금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고 알게 하여 주시어서 두려움이 아니라 염려가 아니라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권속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린 지체 있사오니 복되게 하시고 쓰는 것마다 주님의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선포와 간구에 응답해 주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